밥 먹으러 와! 안녕하세요, 요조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밥 먹으러 와주셨네요. 오늘은 우리가 반찬이 없을 때 휘리릭 할 수 있는 계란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찜을 하는 방법은 뭐 한 서너 가지가 있죠. 우리가 불에서 중탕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뚝배기에다가 직화로 하는 방법도 있고, 전자레인지에다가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중탕을 하면 좀 번거롭고요. 또 직화로 해서 뚝배기나 냄비에 하다 보면 불 조절이 힘들어서 태울 수도 있고요. 근데 가장 간편한 거는 전자레인지에서 하는 계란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전자레인지에서 하는 계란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재료를 보시면요. 먼저 계란이 4개예요. 그리고 물이 1컵이고요. 쪽파나 혹은 대파 뭐 한 두 줄 이렇게 제가 다져서 한 3테이블, 뭐 대파도 뭐 다져서 3테이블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소금이 4분의 1티스푼이에요. 그리고 고춧가루도 이거는 옵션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저희 집에서는 고춧가루 위에 좀 뿌려서 먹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 한 2분의 1T 그냥 위에 뿌리고, 마늘 다진 것도 1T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림이 1테이블이고요. 약간 이 미림을 넣는 거는 잡내 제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참기름도 한 1T 넣을게요. 계란에, 아이고 실수했네요. 계란, 오늘 동그라미 지원님이 없어갖고 <laughs> 이게 지적을 안 하는데 제가 조심해야겠네요. 계란에 비릿한 맛을 없애려면 참기름을 1T 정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좀 이게 이제 약간 감칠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새우젓을 2T 정도 다져서 넣도록 할게요. 제가 알고 있는 계란찜의 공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계란과 물은 동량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계란이 보통 하나의 무게가 50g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4개를 했으니까 200g이잖아요. 그럼 물도 200cc예요. 한 컵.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식구 가족수에 맞게 뭐 2개의 계란을 사용하셨으면 반컵, 그러니까 100cc를 쓰면 됩니다. 이 공식대로 하면 절대 실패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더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요렇게 지금 집어넣는데 더 일단 새우젓을 2T 정도 넣거든요. 근데 새우젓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럼 액젓이라든가 국간장 같은 거를 넣으셔도 되고, 그것도 없으시면 소금을 더 추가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맛을 내는 거고요. 저희 집에서는 오늘 참기름, 고춧가루, 마늘을 더 추가적으로 넣어서 계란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올리는 거는 어디까지나 옵션이니까 자기 취향에 맞게 여러 가지 뭐 게맛살 올리시는 분도 있고 당근을 뭐 다져서 올리시는 분도 있는데, 전자레인지 하실 때는 당근을 다져서 넣거나 야채를 너무 많이 올리면 안 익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제 풀어둔 계란을 잘 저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냥 거품기로 푸는 게 가장 잘 풀어지거든요. 뭐 젓가락으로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 좀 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어 주시는 거예요. 저희 집 도자기는 지금 전자레인지에 사용해도 가능한 그릇을 사용했습니다. 댁에서도 다 그런 걸 갖고 계시니까 그런 그릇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풀어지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재료를 넣어 주시면 돼요. 자, 먼저 소금 넣고요. 그 다음에 새우젓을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 파, 그 다음 미림, 참기름, 고춧가루는 이제 다 섞은 후에 제가 위에 뿌리도록 할게요. 자, 고춧가루를 위에 뿌립니다. 실리콘 뚜껑이나 아니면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실리콘 뚜껑이 있어서 이걸 덮어서 하도록 할게요. 전자레인지마다 다 차이는 조금씩 있는데요. 보통 한 6분 정도면 익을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잘 익도록 저는 한 3분 정도 됐을 때 꺼내서 다시 한번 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3분이 된 모습이에요. 이게 한번 뒤적거려 줄게요. 위에는 좀 익었는데 밑에는 아직도 이제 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뒤적거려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덮어서 다시 한 3분 더 돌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다 돼서 제가 이제 꺼내온 모습이고요. 어떻게 맛있게 보이나요? 여러분들도 쉽게 하셔서 맛있는 한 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밥 먹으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할아버지, 다나,
비키, 따따,
안녕?
아, 안녕?
안녕,
잘 자?
따따,
야.
엄마,
엄마,
아빠, 저 아빠,
He's so into this one.
아, 아,
아빠?
저 아빠 안녕?
아빠는요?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는
다나 안녕?
아빠,
다나, 다나, 안녕?
따따, 나,
지우야, 고구마?
엄마,
마마,
엄마,
카카.
까까.
<laughs> 지어 어디서 지어? 아, 엘라이모 어디서 엘라이모? 아, 다나이모 어디서 다나이모? 다나이모? Why you so confused? 다나이모 어디서 다나이모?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딨어?
Oh, good job. Yay! 할머니 어디서 할머니? 아, say 할머니.
할머니.
저, 안녕하세요. Okay, that's too long.